화수 뭐요?
이제
미제. 그러니까 아까 수와 기재하고는 좀 다른 거죠. 그러니까는 화는 어떻게 가요?
위로 밑으로
수는 밑으로 가죠. 그래서 왜 우리 뭐 사촉경 육권에도 보면 수와 기재, 화수, 미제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.
예.
그러니까는 수일주인데 화가 많다.
음.
화가 많다. 그러면 운에서 수가 오면 수하고 화가 균형을 이뤄요, 안 이뤄요?
이루죠.
이루면 수화 뭐야? 기재.
이제.
이렇게 하고, 수가 수일주인데 뭐 화일주도 괜찮아. 화일주인데 수가 많다. 그러면 뭐야? 균형을 못 이루잖아요. 그러면 화수 미제 이렇게 얘기하고, 어?
화수 미제.
뭐 또는 수가 약한데 화가 많은데 운에서도 화가 또 왔다. 그러면 화수 미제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왜 화수가 그렇게 중요하냐면, 화는 수는 만물을 윤택하게 해서 하면 화는 모든 걸 이렇게 뭐야? 키우는 역할을 하거든.
성장하게.
그러니까 수하고 화가 만물을 키우는 역할이고 만물의 가장 뭐야? 기본이야, 기본.
음.
응? 기본. 여러분이 물하고 태양이 없으면 생명체는 하나도 없어요. 다 죽지. 그래서 화하고 수가 사주에도 적절하게 이루어지면 만물이 뭐야?
음.
잘 자라잖아. 그래서 화수 기재가 되는 사주는 그때 뭐야? 크게 빛보는 거야. 화는 뭐예요? 정신이잖아. 응? 수는 생명이야. 정신과 생명을 키우는 거잖아. 그러면 말 그대로 뭐 하는 거예요? 생육하는 거지.
음.
만물은 뭐예요?
음.
생육해. 그러면 만약 정신적으로 생육하면 뭐야? 막 말을 해서 설법을 하든 뭐 진리를 얘기해서 하니까, 어?
음.
화수미제 화수기재가 이런 얘기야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 할 일은 다 했다. 화수 뭐야?
기재.
아, 수와 기재.
기재. 수학.
수와 기재야. 그게 내 할 일은 다 했다. 이런 거야. 할 일은 다 했다. 이게 이제 대속론이지, 대속론. 대신 죄를 받은 거지, 이제 대속론인데, 어쨌든 간에 화수 미제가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 아무래도 미제예요, 기재예요? 미제잖아.
이제.
못 이뤘죠.
네.
못 이뤘는데 앞으로 가면 이룰 수가 있다.
이룰 수 있죠.
그래서 주역이 왜 화수미제를 맨 끝에 놨어요? 세상은, 인생은 미완성.
이만상.
아, 노래 있잖아. 인생은 미완성. 그러니까 미완성이 완성이야.
음.
응? 자, 인생은 미완성으로 가야 뭐가 돼?
완성이
완성이 되는 거지. 완성하면 이건 인생이 아니야. 완성을 안 했기 때문에 다시 또 이 중건천으로 또 가는 거야.
일어나죠.
그래서 또 한 바퀴를 도는 거야.
도는 거야.
계속 도는 거야, 이거. 응? 그러니까 진리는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한다.
못하지.
그 얘기야. 그래서 화수미제캐를 중경이나 도덕경 같은 데 가보면 도가도 비상도, 명가명, 뭐 비상명 이렇게 얘기하려나? 응? 자, 이름을 붙일 수가 없는 거다. 진리는 그 얘기야. 그러니까 화수미제는 진리를 마음으로 다 붙어. 실야야, 실. 일단 뭐야? 잃어.
이런
일단 잃고 얻어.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. 옛말에 고진,
강내
화수미제가 고진감래. 일단 잃어야 얻어져. 그러니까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요. 기독교 논리로. 하나님이 사랑하사 그대를 뭘 줘?
시련을
시련을 주는 건 뭐 하려고? 아니, 거듭나기 위함, 응?
거듭나기 위해서.
성숙하기 위함, 또는 하나님의 어여삐 보고 싶은 어린 양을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거 아니야, 이게. 그러니까 화수미제가 뭐냐면 이렇게 거듭나기 위해서 일단 뭐요? 시련을 준다.
준다.
근데 시련을 주는데 각자 자기 등에 지을 수 있는 뭐만큼?
진망
짐만큼만 준다. 요 짐을 불교에서 뭐라고 한다?
까마.
까르마라고 한다. 그 얘기예요. 똑같은 얘기인데. 그래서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이러잖아. 응? 자유롭게 하리라. 그러니까 화수미제는 진리를 다 이런 것도 신라야. 그러니까 시류, 때가 뭐야? 미류. 아직은 아니야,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재기를 해야 되잖아.
네.
그런데 자, 화수미제가 떨어졌는데 너무 경거망동하고 그냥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막 이러면 재기하기 전에 가. 가. 자, 우리가 사주도 운을 얘기를 해요. 나도 죽을 운이었어. 완전 죽을 운. 무인대운의 죽을 운이야. 이 죽을 운에 뭐 해야 돼요? 그냥 납작 엎드려서 공부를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사는 거지만, 이 죽을 운에 그냥 오만 잡동사니를 하겠다고 난리를 치고 다니면 그냥 데려가.
기도하고 살았어.
그러니까 세상도 이런 얘기야. 하늘도 때를 아는 사람은 안 데려가. 때를 모르면 데려가. 아니, 넌 안 되겠다. 너 어지간하면 안 데려갈랬는데 <laughs> 너는 때를 모르고 촐싹거리기를 이루 말할 수 없이 촐싹거리니까 너 그냥 가자. 너는 그냥 데려가는 게 세상에 뭐야 도움이 되고 너도 도움 되겠다. 그냥 가자. 너 데려간다는 거야.
그러니까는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 때가 아닐 때 나서지 마라.
마라.
이게 화수미제 때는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하고 가는 거야 그냥. 그러니까 진행된 거 뭐 하던 거 좀 중단하고 뭐 하고 운이 쇠운이니까 지금은 안 돼. 그렇지만 앞으로는 점차적으로 나아지는 얘기야.
나지.
그러니까 화수미제 캐가 이제 맨 끝에서 다시 돌아가니까 이렇게, 응? 모든 거 입학 다음 기회로 미뤄라. 이번엔 좀 어렵다. 그런 얘기죠. 어? 그러면 이 캐는 뭐냐? 처음에는 어렵지만 나중에는 괜찮은 거죠.
예.
처음에는 어렵다는 거야. 미제니까. 어? 매듭이 안 풀리는 거예요.
영.
자, 시고 종령.
종.
처음에는 고통스럽지만 나중에는 괜찮다.
용하다.
걱정 중 안에 뭐 있다?
기쁘다. 기쁨이 있다.
어? 응. 어렵고 걱정 중에도 뭐야? 희망이 있다? 기쁨이 있다. 그런 얘기예요. 응. 그렇잖아요. 먼 태양 마른 바다야. 이게 뭐가 있어요? 태양이고 이게 뭐야? 물이죠?
태양.
이게 마른 불이고, 어? 이거 갈대로 가고 위는 이렇게 가고 이건 이리로 가고 하니까 아까는 오작교에서 만났다가 이제는 뭐 하는 시간? 우리는 이제는 헤어져야 할 시간이야 이게.
헤어져야.
아까는 만난 시간인데 처음부터 새로 시작한다. 이제 가고 또 1년 기다려야지. 또 이것도 미완성 근심 중에 뭐야? 기쁨. 야, 1년을 기다리지만 기다린다는 기쁨이 있다는 거지. 1년은 근심이고. 그 뜻만 잘 알면 통변하기가 쉽잖아. 그렇게 해갖고 설명을 해주면 되죠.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거예요. 주역을 배워서 누구를 상대해 주려면 20대, 30대 될까 안 될까?
안 되죠.
적어도 40은 넘어야 뭐의 나이?
부록에
불혹의 나이가 들어가야, 응? 불혹의 나이가 들어가야 뭔가 좀 뭐야? 응?
뭔가 아는 거지.
감이 좀 오는 거지. 그래야 뭐 대충 상담도 해주고 그래. 이 상담 제일 잘하는 사람이요. 무지무지하게 속을 많이 썩은 사람이 상담을 제일 잘해요. 보면. 대충 뭐 살던 사람은 상담 잘 못해. 자, 저 멀리 빛나는 태양, 그런 얘기야. 자, 길은 모르고 힘들지만 젊은이한테는 뭐가 있어?
희망.
미래가 있다. 그 얘기가 화수 미제예요. 근데 당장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라 그 얘기지.
뭐 여기까지 쭉 있어. 아, 이게 그냥 우리 쓴 데가 같은데 이건 그냥 읽어보시고 중요한 얘기만 쓴 거예요. 불배합 전부 반대로 돼 있죠?
네.
이게 양자리의 의미 있고 음비도 전부 반대고 부정이 제자리고 불배합이고 그러니까 저기 태양이 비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. 태양을 찾은 완성 미완성 뭐 이런 거죠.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60 뭐예요? 4쾌를 공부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만 했어요?
64.
쾌만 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더 공부하시려면 쾌 64쾌 딴 게 뭐예요?
효.
효, 6효. 그러면 쾌는 전체의 의미야.
음.
전체 의미. 효는 하나하나 단계별 뭐야?
음.
의미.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. 너는 이런 지금 상황에 놓여 있는데 요 단계에 와 있다. 이렇게. 그러려면 효까지 나중에는 해야 돼요.
음.
그래서 요 단계가 요 단계다 하는 거예요. 지금 너는 요 상황에 요 처지에 있다. 그러니까는 주역은 전체의 사람이 생길 수 있는 사건이 몇 개?
60.
64개인데 6개 단계로 나눈 거야. 인생하고 그렇게 받고 인생의 현상도 받았고 지구 우주의 뭐요? 현상도 64가지인데 단계가 6단계로 받고 모든 만물의 모든 걸 다 이렇게 본 게 주역의 쾌상이에요, 전부. 그러니까 이걸 우주로 푸는 사람도 있고 이걸 우리는 뭐에다 적용한 거야?
인간.
인간한테 적용한 거예요. 우주로 적용한 책은 또 따로 있어요. 주역으로 본 우주의 생성, 뭐 주역으로 보는 우주의 변화, 뭐 이렇게 쓴 사람도 많아. 그러니까 그런 책은 그냥 거기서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시간이 있으면 나중에 뭐요? 단계별 육효 요까지 하는데 요거는 좀 길까 짧을까?
길게.
길지. 아무렇게도 길지. 이렇게 두세 달에 못 끝내죠. 그래서 원래는 주역은 2, 3년은 해야 되는 거예요.
예.
원래는. 짧은 시간에 우리가 이거를 타로에도 쓸 수 있고 뭐야? 일반 주역으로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 갖고 또 뭐도 만드냐면 CEO가 배워야 할 주역 이렇게도 할 수 있죠. 결정을 낼 때마다 한 번씩 참고해라 그런 얘기예요.
네.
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공부를 차후에 좀 더 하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